하지마, 하지마. 자, 이번에는 우리 첫째를 데리고 그 불소 겔 도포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자, 여러분 여기 안에, 여러분 이제 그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게 요렇게 이제 생긴 불소겔 트레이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 불소가 어디 들어있냐면 그 약통에 이제 F라고 써져 있는 불소겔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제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사, 하게 될 거고요. 하지마, 장난하지마. 혼날 줄 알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지금 또 들어있는 게 하나가 요거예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온 도포에서 사용을 하게 될 건데요. 이것도 제가 추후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이제 불소 겔 도포예요. 마찬가지로 양치를 이제 깨끗이 한 상태예요. 깨끗이 한 상태이고, 어, 보통 집에서도 할 수, 야, 조용히 해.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안 돼.
조용히 해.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치과에서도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저는 이제 집에 불소를 하나씩 구비해 두고 있어요. 사실 이거 살 수는 없죠, 그쵸? 제가 치과에서 구비해서 이제 주기별로 우리 애기, 야, 조용히 해.
누나 짜지 마.
주기별로 우리 애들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불소겔도 여기 보면 이제 사용하는 방법과 이제 주의사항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도포가 끝나면 거즈나 코튼으로 깨끗이 제거하고 삼십 분 동안 음식물을 섭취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쵸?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사 분 동안 백 퍼센트 호효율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도포하기 전에, 하지마! 도포하기 전에 이렇게 꼭 이제 잘 섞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그 약, 약통에 들어있던 거 한번 섞어 주시면 되고요. 겔 도포하기 전에 양치를 깨끗이 한 상태예요. 그래서 구강의 트레이에 맞도록 먼저 우리가 여기 보시면, 음, 어퍼하고 up, up이 있고, 여기 보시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up이라고 써져 있어요. 윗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윗니, 아랫니에 대한 내용들이 있고, 처음에 하기 전에 이 트레이가 맞는지 한번 해보셔야 돼요. 이 해보세요. 앞니가 없어요. 그쵸? 앞니가 지금 다 빠져 있어가지고, 자, 아 해보세요 하고 먼저 아래 트레이를 잘 맞는지 한번 맞춰보고, 이렇게 맞는지 맞춰보고, 아 해보세요. 위에 이를 이제 트레이를 한번 이제 맞춰볼 거예요. 잘 맞는지 이렇게 해서 잘 맞춰보고, 그 다음에 아 해보세요. 이렇게 이제 하게 될 거고요. 어, 자, 그러면 트레이를 먼저 아 해서 이게 동시에 물려야 돼요. 아 해보세요. 더 크게. 안 되겠어? <laughs> 너무 커?
응.
왜? 아 해봐. 참아야 돼. 아, 소아, 소아 친구들은 약간 참을성이 부족해요. 아, 응, 앙, 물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물려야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음, 보시면 이제 동시에 사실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동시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 어, 요거 이제 열으셔서 여기에다가 이제 트레이에다가 이제 불소를 이렇게 짜주시고, 그쵸? 위아래를 이렇게 다 짜주셔야 돼요. 그래서 짜주시고 적당히 이렇게 짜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 아래도 했다고 생각하고 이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아 해보시, 아, 더 크게 해보세요. 앙 물어보세요. 자, 이렇게 이제 위아래가 다 되어 있는 상태여야 돼요. 일단은 저희 아이가, 어, 인내력이 조금 부족해서 일단 하나만 보여드렸어요. 요렇게 이렇게 앙 물어있는 상태에서 위에 아래 여러분들은 다 하셔야 되겠죠? 앙 물어있는 상태에서 조용히 해. 종이컵 같은 거를 준비해서 원래는 이렇게 대고 있어야 되고, 어, 치과에서는 여기 안에다가 이제 석션 이렇게 빨아들이게 해가지고, 석션을 빨아들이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그 불소를 먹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 이렇게 상황이에요.
왜 어떠지?
자, 만약에 다 했다, 다 했으면 아세요 하고 불소 트레이를 뺀 다음에 얘를 이제 그 컵, 오냐 컵 좀 갖고 와봐. 화장실에서. 컵에다가 불소를, 남은 컵에다가, 어, 불소를, 어, 잘했어요. 불소를 어, 태하고 뱉으시고, 그리고, 어, 나중에 이제 거즈나 석션 같은 걸로 다 빨아낸 다음에 삼십 분 동안은 계속 컵을 들고 있으면서 태하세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뱉어내게 하는 방, 어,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
눈이 좁아, 눈, 눈이 좁아, 눈이 좁아요, 눈이.
아, 조용히 해. 아니야. 뭐가. 그렇게 진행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들고 계속 뱉어. 응. 자, 이제 가. 한 번씩 해보실 거예요.